<laughs> 계정 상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 빅뱅전에 이백을 찍어놓은 그런 캐릭터라고 해요. 그래가지고 막 예전 막 이상한 서버 많지 않았나? 벨로칸이라고? 나 처음 들었어. 데메토스 스티어스가 합쳐진 서버라고? 자, 그럼 옛날 서버 마크 좀 구경하다가 갑시다.
Moments later.
아, 여러분 이거 맞죠? 이겁니까? 와, 여러분 이건 뭐하는 서버야? 레드 업데이트 전에는
카셀로, 카비아, 조디스, 스티어스, 도로아, 엘리브.
뭐야 이거, 이런 이게 왜 이렇게 이상한 서버 많아? 이때 당시에는 서버가 굉장히 많았다고 해요. 그래가지고 막 대규모 업데이트로 인해서 신규 및 복귀 유저를 분산시키고자 하는 의도로 만들었다고 하거든요. 아, 진짜 사람 이때 엄청 많았나 보다. 지금보다 훨씬 많았던 거 아니야? 지금으로 치면은 리그 오브 레전드가 메이플 역할 아니야? 그건 아니야? 죄송해요. 어르신들 미안합니다. 파타임이라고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인가 다섯 시, 아, 경험치 두 배 이벤트도 했었다고? 어우, 지금은 안 해? 왜 안 하지? 지금 쿠폰 준다고? 두 배로 시켜줘! 쿠폰도 주고 그것도 주면 안 돼? 삐. 드래곤 안경 있고 스파타 있고 불면을 파라오 벨트 요거 끼고 있네요. 우와, 이건 뭐야? 딥다크 크리티컬 링, 이거 전전 약간 그런 시대에 쓰는 건가? 우와, 딥다크 링 최초판이야 이게? 우와, 마북 빅뱅 있잖아. 지금 직접 써지는 거 알아요? 보시면은 무조건 이십, 삼십으로 다 통일돼 있잖아. 그래서 이 책 사면은 끝이거든? 근데 옛날 마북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막 콤포 템페스트, 오버스윙 이십 북, 파이널 블로우 삼십 북 막 요런 식으로 적혀있단 말이야. 지금도 있는 스킬들은 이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. 그래가지고 본주님께서 이게 진짜 꼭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나눠주셔도 된다고까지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역시 핵심하면 이거 아니겠습니까? 요거 요거 메이플 라마 스태프? 이게 아마 일 주년부터 삼 주년 사이에 라마 스태프를 풀었던 걸로 알고, 그리고 여기 있는 게 아마 레전드 시리즈가 아마 칠 주년인가 팔 주년? 그때 풀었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제가 공부해왔어요. <laughs> 옛날에는 막 메이플 소드, 캔들 소드, 바그나, 이게 라마 스태프죠. 방금 들고 있었던 게. 그래서 이게 일 주년부터 삼 주년 때 있었던 거. 요거부터 한번 알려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삐. 일단은 요 이제 황금알 같은 경우에는요, 이거는 이벤트로 이제 나왔었어요. 그래가지고 카손들한테 퀘스트를 받게 되면 이제 빈 나침반을 얻게 되고, 이 빈 나침반을 얻어서 레버몬 사냥을 하게 된다면은 North, West, East, South 해가지고 이 방향들을 얻을 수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다 모은 다음에는 황금 나침반을 만들게 됩니다. 그래가지고 이 황금 나침반으로 돼지를 잡게 되면은 이런 황금 돼지 빛나는 알을 먹는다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예의가 좀 많아요. 교환이 가능한 정령의 펜던트를 준다고 하거든? 낮은 확률로? 근데 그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정펜을 먹는 거는 봤는데 교환이 가능한 정펜을 먹는 거는 제가 못 봤거든? 지금도 정펜 교환된 거 엄청 비싸잖아. 펜던트 지금 백이십오억이야. 백이십오억. 삐. 본주님한테 써도 된다고 신호 받았거든요? 그래가지고 오늘은 요거 좀 깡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마 막 진짜 멋없게 막 밑에 밑에 그냥 띵 나오고 끝나는 거 아니겠지? 쓰리, 투, 원, 고! 오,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엘릭서? 아니 여러분 진짜 이거 멋없게 그냥 밑에 띵 나오는데? 어, 여러분 의문의 보따리 나왔어. 의문의 보따리 이건 얼마냐? 옥션 고 이거 비싼가? 사천만 원 벌었습니다. 나이스. 좋아요. 어, 정령의 펜던트! 여러분! 제발. 제발! 삐. 자, 아무튼 그러면은 일단은 오늘 깔 거 다 깠고, 혹시 이 계정에 대해서 여러분 뭐 궁금하신 거 있나요? 아, 그거보다 날짜 한번 여러분 체크해보자. 얼마나 됐는지 날짜 한번 체크해볼게요. 계정 생성일 원래대로 하고 오천육백오십오 일, 십육 년 차에 돌입한 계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십육 년 차예요 이거.